뭐 이거 뭐 뭐래?
우리 일로 오면 몰라준다. 우리 back.
온다 온다 온다. 온다.
야, 우리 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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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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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여기 choke 막아봐. Cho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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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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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떡. Engage 3 2 1. 이거 하나 터쳐봐요. Back. 전부 다 back. 아니야, 지금 디펜 보세요.
무적이었어요.
디펜. 이거 스컬 피해. 앞으로 오시고.
살짝 뺐어요, 쟤네.
네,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 앞으로 와 계속. 네, 자연으로 축구 들어갔어. 저기 mob 있거든. 이 앞에 mob 있어요. 앞으로 와봐 계속. 아직 아니야. 아직 catch 아니야. Catch 아니야. Catch 아니야. 우리 못 와, 못 와. 우리 지금 못 오고 있어.
뭐 안
밑으로 아래로 붙어서 add 내지 마요. 절대 add 내지 마. 디펜 앞으로 와봐요. 인큐메 앞으로 와. Catch 갈 준비해봐요. 이거 맞아줘. 못 올라가게. 맞아줘. Heal up, heal up 하면서 마이사님 heal up 좀 해줘요. 지금 catch 갈 수 있어요? 지금 catch 가야 돼. 갈 거면 지금. 전부 다 신발. 신발. Engage 3, 2, 1. 멀리서 날려. 신발이 없어? 전부 다 back. 디펜 준비. 디펜 준비. 디펜 준비해요. 디펜 준비해. 롤갱님 안에 있으면 죽어. 디펜 준비. 이거 맞지 마요. 맞지 마. 앞으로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 큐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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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떡. 디펜. 디펜 준비. 디펜 준비. 디펜 준비. 디펜 준비. W 날리네. 앞으로 catch 한 번 더 갈 준비. 이제 간다 우리. Catch 가봐.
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Catch 가봐. 지금이야. Engage 3, 2, 1. 도착하신 분 박아봐.
아.
다시 back. 다시 back. 다시 back. 전부 다 back. 여기 자리 잡아요. 못 내려오게. Cool 막 날리지 마. Cool 아껴놔요.
이게 지금 bedrock이 있는 건가요? 왜 자꾸 뒤로 날아가지?
네, bedrock 있어요.
네.
우리 오펜 때 나이트 발라줘요. 기사 헬멧 아꼈다가 catch 가바 사인 내면 발라주시면 돼요.
네.
좀 거리 두고 와요. 오케이. 와도 돼. 와도 돼. 와. 더 와.
아이고 이거 해볼.
더 와. 아, 괜찮아요. Heal up 하면서 와. 지금 catch 갈 준비 됐어요? 지금 가야 돼.
네.
지금 갈 거면 지금 가야 돼.
님 기사, 기사. 아이고 늦었다.
전부 다 와봐요. Catch 해놔. 큐떡. 큐떡. 아직 안 박을 거야. 박으면 안 돼요. 동시에 쳐야 애들 죽어. 앞으로 오세요. 계속 와. 일단 계속 따라갈 거야. 얘네 clap이 없어 보니까 지금.
맨디님 제 앞으로 좀 와주실 수 있나요?
좀만 더 와. 좀만 더 와. 좀만 더 와. Catch 갈 준비.
네, 네.
인큐면 되죠? Catch 지금. 아직?
아 불벽.
어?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괜찮아. 불벽 지나고. Catch 지금 가야 돼.
없어요. 쿨이 없어요. 불벽에 날라가 가지고.
다 와. 떡, 큐떡. 아직 큐떡. 아직 큐떡. 해머. 해머 큐떡. 해머, 해머 큐떡. 기사 빠지고. 해머에 박을 거야. 여러분. 해골에 박을 거야. 해골. 해골. Engage 3, 2, 1. 해골. 터쳐놔. 오케이.
나이스.
Choke 막아. Choke 막아.
나이스.
Heal up 받고.
잠시만요. 쟤네 못 들어옴.
네. 얘네 디펜 터졌어요. 앞으로. 가죽님 죽어. 아파 저거. 가죽님 heal up. 앞으로 와.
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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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
조심. 앞으로 와.
힐 좀 주세요.
이제 앞으로 와. Engage 7초 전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조금만 지연 태우고, 지연 태우고. 아직 아니야. Realm 박지 마.
네.
앞으로 step up. 지금 catch 가야 돼. 지금 지금 전부 다 신발. Engage 3 2 1 신발. Heal 좀 박아줘. 오케이.
아, Nice.
앞으로. 주디 깔아놔서 주디 안에서 잃어받아. 주디 안에서 잃어받아. 주디 안으로 계속 가요. 계속 가. 애들 내지 마시고. 얘 상계야?
네, 상계요. 위로 한 명, South east로 3명.
네, 위 세 분 가주님까지 위로 가요. South 나머지 전부 다 south. Catch 가봐요.